자, 이번에는 숨어있는 고양이를 찾는 게임 백 아시안 캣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바로 시작인가요? 네, 화면이 어우 눈부셔. 고양이 찾는 거더라고요. 야옹 나옹 빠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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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찾아. 이거 이 썩을 놈들 어딨어? 오, 되게 커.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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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뭐, 뭐, 갑자기. 아, <laughs> 고양이들 이름이 하나씩 있어. 도전과제 뭐냐고. 개웃겨. 도전과제 깨지는 거 봐. 이름 있어, 애들. 빠웅, 빠웅, 빠웅. 이 자식 숨어있어? 야, 숨어있지 말고 딸랑이 쳐. 일로와, 줄 서. 너 이름 뭐야? 줄 서, 여기. 누가 거기 이렇게 숨어있으래. 나와. 나와. 아, 아. 도전과제. 도전이 개웃겨. 뭐야 이거? 육십세 마리 남았다는 건가요? 아, 그러네. 빠우 빠우. 아, 위아래만 있네. 빠우. 야, 치워봐. 치워봐. 치워봐라고 이 밑에 보게. 치워봐. 저리 가봐. 아, 아, 비켜. <laughs> 도전과제. 아, 비켜. 여기 봐야 돼. 여기 뭐 있는 것 같다. 아, 여기 있다. 찾았어. 꺼져. 빠웅 빠웅. 아이, 썩을 놈들. 썩을 놈들이라고 하면 안 되지. 이 고양이 놈들, 양놈들. 화면이 너무 하얘. 눈부셔. 도전과제 왜 이렇게 연속으로 막 오는 거야. 개빨리 찾기, 고양이 찾기, 고양이 찾아서 고양이 괴롭히기, 백 마리 찾기. 아직도 서른 마리나 남아있고. 하지만 우리에겐 와, 와, 와. 이거 뭐야? 어어어어어 어, 홈으로 가버렸어. 빠우, 빠우, 빠우. 금방 찾을 것 같은. 열여섯 마리 남았거든요. 지금부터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. 고양이 아니야 이거? 고양이다. 아, 나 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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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질 것 같아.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빠우 빵. 야옹. 야옹하면 야옹이 가까이 오는데. 야옹. 여기 있다. 쇠골렘도 어디 있어? 열 마리. 여기 있다. 너냐? 너냐? 어디 있어? 나와. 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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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아, 힌트도 있네. 아, 여기 있다. 힌트 쓸 수 있네요. 힌트 한번 써버림. 아깝다. 또 못 써? 시간 지나야 쓸 수 있나? 고양이 아니야 이거? 아, 환각이 보일 것 같아. 나머지 어디 있어? 아, 찾아봐. 여러분 찾아봐요. 여기 있다. 고양이 막 등만 나와 있고 꼬리만 나와 있고 이런, 이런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고양이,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찾았고. 이름 뭐야? 마지막에 찾는 녀석의 이름을 고양이라고 하겠습니다. 고양, 고양, 고양이, 고양이, 고양, 고양해. 고양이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찾았어. 자, 나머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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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? 땅땅땅 뚱땅 뚱땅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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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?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고양이 맞지? 야, 이게 뭐냐? 켄지야. 누가 그러고 있어? 이게 고양이야? 이게 고양이야? 자식들이 이렇게 숨겨놔? 머리는 보여야지 적어도. 이거 뭔데 이거? 고양이 이거 뭐야? 수컷이네. 빰빠바바부바부방 빠바방. 고양이 아니야. 세 마리, 세 마리 나오고 힌트 여기 있네. 좋습니다. 이사. 힌트하면 힌트 근처에 있기 때문에 찾기 쉬운 듯. 예. 지금 두 마리, 아, 여기, 여기 하나 찾았어요. 마지막 라스트 한 마리. Yes. 뭐야? 뭐야? 엑스트라 콘텐츠 뭐야? 엑스트라 콘텐츠 뭐예요? 사라는 거? 디엘씨예요? 뭔지 볼게요. 엑스트라 콘텐츠 new level 백육 cat 일 temple key 십 엑스트라 힌트. 아, 새로운 저건가요? 미우. 아, 디엘씨 사라고? 원래 무료 게임이긴 한데 재밌었습니다. <laughs>